정말 삼 초 안에 풀 수 있습니까? 풀 수 있습니다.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여기잖아, 그치? 얘는요, 공식이 있어요. 여기랑 여기에 지금 좌표를 구하려면 y 대신에 영을 넣어야 되잖아. 그럼 이 차 방정식이 등장하네? 그럼 여기를 알파, 여기를 베타라고 해보면 이 알파 베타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에요. 그럼 봐라. 베타에서 결국 알파를 빼는 거지. 얘는 두 근의 차라는 거야. 두 근의 차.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차는 공식이 있잖아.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. 얘가 이 차 방정식이야. 그러면 두 근의 차는요, 절대값 a분의 루트 안에 판별식 들어가는 거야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. 그럼 어떻게 해? 얘는 절대값 a가 얼마냐? 일분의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잖아. 그치? 그게 얼마라 그랬어? 사 루트 이라 그랬잖아. 양변 제곱해봐. 그럼 삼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는 삼십이입니까? k가 일이면 된다는 거죠. 이렇게.